알더블유에이는 Real World Asset의 약자로 현실 세계에서 존재하는 자산을 토큰화해서 거래할 수 있게 만든 것인데요. 이번에 비트겟에서 엄청난 매력이 있다는 것을 알지만 접근하는 것이 쉽지 않아서 투자를 망설였던 애플, 구글, 아마존, 엔비디아 등의 주식을 쉽게 간접 투자할 수 있는 비트겟 알더블유에이 상품이 나와서 오늘은 해당 메뉴의 특징을 설명드리려 합니다. 비트겟 알더블유에이의 특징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복잡하고 어려웠던 미국 주식을 비트겟을 통해 코인처럼 투자할 수 있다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요즘 매우 핫한 엔비디아, 테슬라, 애플, 구글 등의 주식을 투자하기 위해서는 각 국가별로 주식 거래소를 따로 만들고 신분 인증 후 그곳에 투자금을 넣어서 투자를 해야 하지만 비트겟 알더블유에이는 이런 절차 없이 코인을 사고 팔 때 이용하는 유에스디티를 통해 최대 열 배 레버리지로 투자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런저런 설명을 많이 하면 오히려 헷갈릴 수 있으니까 제가 해외 선물을 하는 것과 비트겟 알더블유에이의 비교 특징을 표로 만들었는데요. 이 표를 기준으로 요즘 핫한 엔비디아의 주식이나 선물 투자를 할 경우의 차이점을 설명드려 볼게요. 우선 가장 눈에 띄는 차이점은 해외 선물을 하기 위해서는 계좌를 개설하고 신분 인증과 외화를 환전해야 하는 등의 상당히 복잡한 절차가 필요하지만 비트겟 알더블유에이는 우리가 코인 투자하듯 가지고 있는 유에스디티로 엔비디아가 오를 것으로 생각되면 롱 투자, 내릴 것으로 생각된다면 숏을 사서 원하는 방향성에 쉽게 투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엔비디아 선물에 직접 투자를 할 경우 삼, 육, 구, 십이 개월 등의 만기가 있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만기가 되면 재매수를 하는 롤오버가 필요하지만 비트겟 알더블유에이는 그런 절차 없이 코인의 무기한 선물 투자처럼 원하는 만큼 쭉 갖고 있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비트겟 알더블유에이 투자는 최대 열 배까지 레버리지를 투자할 수 있는데요. 쉽게 말해 비트겟 알더블유에이에 열 배 롱 투자를 한다면 엔비디아가 오 퍼센트 오를 때 오 퍼센트의 열 배에 해당하는 오십 퍼센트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며 비트겟 알더블유에이는 한 배부터 열 배까지 여러분이 원하는 배율을 직접 지정할 수 있게 됩니다. 비트겟 알더블유에이 투자는 말 그대로 모체가 되는 주식 가격을 따라가기 때문에 미국 주식장이 쉬는 주말에는 가격 변동이 없다는 것이 특징이고요. 이 부분은 이따가 메뉴를 직접 보여드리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트겟 알더블유에이를 활용하면 비트겟 거래소를 통해 미국의 대표 주식을 매우 쉽게 간접 투자할 수 있는데요. 지금부터는 비트겟 알더블유에이의 메뉴를 직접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비트겟에 로그인하시면 이런 메뉴가 나오죠. 비트겟 알더블유에이의 메뉴를 보시려면 상단에 퓨처, 선물이죠. 선물 투자에 유에스디티 엠 퓨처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비트코인의 선물 투자 메뉴가 나옵니다. 굉장히 익숙한 메뉴죠. 여기에서 알더블유에이를 하시려면 이 메뉴 부분에 마우스를 갖다 대시고 중간쯤 보시면 알더블유에이라고 따로 메뉴가 있어요. 얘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보이시죠? 서클, 엔비디아, 테슬라, 구글, 아마존, 메타, 맥도날드 이런 식으로 우리에게 익숙한 미국의 메이저 주식을 그대로 사고 파는 것과 똑같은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제가 엔비디아를 설명드렸기 때문에 이번에도 똑같이 엔비디아를 선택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 저는 지금 십오 분 봉으로 해놨거든요. 근데 일자로 나오잖아요. 이상하죠? 왜 이상하냐면 지금 주말이기 때문에 주말에는 미국 주식이 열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격 변동이 없는 겁니다. 요게 좀 특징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래서 비트겟의 알더블유에이를 보시면 이렇게 중간중간에 찡 하고 아무런 가격 변동이 없는 요런 차트들이 그려집니다. 이게 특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주식이랑 똑같이 변동이 되기 때문에 그러는 거고요. 요렇게 해서 보는 게 좀 낫겠죠. 요렇게 해서 보시면 여기부터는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주식 투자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엔비디아가 오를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오른쪽에 있는 오픈 롱을 해서 몇 퍼센트 투자할 것인가, 내가 갖고 있는 유에스디티 자금의 백 퍼센트를 다 사겠어. 그러면 백 퍼센트를 해놓고 오픈 롱을 누르시면 오르면 수익이 나는 구조로 되어 있는 거고요. 그리고 반대로 어 나는 당분간 엔비디아가 너무 많이 올라서 좀 내릴 것 같아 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반대로 오픈 숏을 하시면 되겠죠. 요거는 선물 투자랑 완전히 똑같기 때문에 아마 헷갈리시는 분이 없으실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레버리지가 열 배로 되어 있거든요. 얘를 누르셔가지고 한 배부터, 한 배는 주식의 가격과 완전히 똑같은 방식으로 가는 거죠. 주식이 일 퍼센트 오르면 실제로 나도 일 퍼센트 수익, 주식이 일 퍼센트 내리면 실제로 나도 일 퍼센트 손실을 보게 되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롱과 숏을 각기 다른 비율로 할 수 있으니까 요것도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너무 간단하죠? 그리고 나서 주식 같은 경우에는 사실 숏이라는 개념이 없죠. 선물 투자만 숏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롱이라는 게 익숙한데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가 있어요. 엔비디아 이번에 실적 발표해가지고 나쁘진 않았지만 그래도 단기적으로는 조금 떨어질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롱이 아닌 숏 투자를 하시는 것도 전략이 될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는 비트겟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똑같은 비율로 투자를 할 수 있는 비트겟 알더블유에이 메뉴를 잘 활용하셔서 여러분의 은퇴에 도움이 되는 투자 방식이 되길 바라봅니다. 만렙 여러분 모두 성투합시다.